안녕하세요. 수학 공부의 바른 시작, 이십일 세기 파스칼, 나의 하버드 수학 시간 저자 정광근입니다. 인공지능과 빅데이터 시대, 우리가 꼭 알아야 하는 수학 개념 퍼지 집합, fuzzy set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오늘은 미래출판사 고등학교 수학의 집합과 명제 단원에 있는 수학 이야기 부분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이 인공지능, 빅데이터와 퍼지 집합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가 앞서 만든 영상에서 집합은 너무 중요하고 우리가 그 집합을 배우는 이유는 어떤 대상이 한 집합에 속한다고 확인하기만 하면 그 대상은 이미 찾아놓은 그 집합의 모든 성질을 동시에 다 갖는 걸 빠르고 쉽게 확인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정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의 원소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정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이 갖는 모든 조건을 바로 갖습니다. 하지만 어떤 사물들을 분류하다 보면 속한다 안 속한다라고 이분법적으로 정확히 나눌 수 없을 때가 많습니다. 가령 풍경사진과 인물사진을 분류한다고 하죠. 인물은 하나도 들어있지 않고 오롯이 풍경만 들어있는 사진들이 있습니다. 그럼 그런 사진들은 풍경사진으로 분류하면 됩니다. 그리고 보케를 적용해 뒷배경은 흐리게 처리하고 인물만 부각시킨 인물사진들은 당연히 인물사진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즉 여러 사진들을 풍경사진이라는 집합과 인물사진이라는 집합에 속한 원소들로 분류할 수 있는 거죠. 여기서 이 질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왜 세계적인 에이아이 대회가 사진을 인식하는 정확도를 가지고 등수를 가리는 걸까요? 그 이유는 모든 반응은 인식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인식이란 어떤 대상에 대한 규정입니다. 고양이와 사자를 정확히 인식하고 구별해야 가서 쓰다듬어 줄지 도망쳐야 할지를 알 수 있으니까요. 그런 멋진 풍경을 배경으로 어떤 연인들이 사진을 찍었다면 이게 풍경사진일까요? 인물사진일까요? 그리고 이걸 에이아이는 어떻게 인식할까요? 애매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이 사진은 몇 퍼센트 풍경사진 집합에 속하고 몇 퍼센트 인물사진에 속한다고 속함의 정도를 실수값으로 나타내서 표현하는 집합이 있는데 그게 바로 퍼지 집합입니다. 여기 이 퍼지 집합 보이시죠? 어떤 집합 A에 대하여 집합 A에서 닫힌 구간 영에서부터 일까지로의 함수 m을 A에서 영과 일 사이로 간다. 이렇게 정의할 때 A와 m을 퍼지 집합이라고 한다. 이때 함수 m을 소속 함수 membership function이라고 하고 A에 속하는 원소 x에 대하여 x에서의 함수값 엠엑스를 소속도 grade of membership이라고 한다. 예, 황당하시죠? 이게 수학을 우리가 어렵게 느끼는 이유입니다. 수학적 용어들은 사실 수학을 공부하는 사람들이 만들어 놓고 또 그들에게 특화시켜 만든 언어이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사용하지 않죠. 기호뿐만 아니라 문법도 일반적인 생활에서 사용하는 문법과 사뭇 틀립니다. 그러다 보니 이런 식으로 어떤 대상에 대한 정의조차 우리가 어렵게 느낄 때가 있는데요. 제가 이걸 좀 쉽게 풀어서 해석해 보겠습니다. 어떤 원소 X가 집합 A에 어느 정도 속한다는 소속 정도를 영과 일 사이의 실수값으로 소속도를 나타내는 집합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여기도 좀 충분하지 않죠? 그럼 제가 이걸 조금 더 쉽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아까 인물사진, 풍경사진 예에서 살펴보면 여기 있는 이 사진은 뒤에 풍경이 아주 멋있죠? 풀이 있고 하늘이 있습니다. 그리고 구름이 멋지게 있는데 여기에 한 연인이 자전거를 타고 있습니다. 이 경우 이걸 풍경사진으로 봐야 될까요? 인물사진이라고 봐야 될까요? 이럴 때 이걸 풍경이나 인물 둘 중에 하나로 이분법적으로 나누는 것이 아니고 이 사진이 어떤 면에서는 풍경사진 요소에 더 가깝고 어떤 면에서는 인물사진 요소에 더 가깝다라고 하는 이 소속 정도를 영과 일 사이의 값으로 소속도를 찾아서 그것으로 표현하는 것을 바로 이 퍼지 집합이라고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보시면 이 두 사람이 주인공이죠. 그러니까 이 사진은 아주 기가 막힌 풍경도 있지만 이 인물이 부각된 사진이기 때문에 약 팔십 퍼센트 정도의 인물사진, 이십 퍼센트 정도의 풍경사진이라고 새로운 영역을 만들어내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아, 이 사진 X는 풍경사진의 이십 퍼센트, 인물사진의 팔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나타내는 것이 바로 퍼지 집합입니다. 미국의 수학자 자데가 천구백육십오 년에 발표하고 정리한 이 퍼지 집합론은 Fuzzy Set Theory라고 하는데, 속한다 안 속한다로만 집합과 원소 혹은 집합과 부분 집합의 관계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 속한다를 영과 일의 값, 즉 B 혹은 퍼센트의 실수값으로 속함의 정도를 측량하는 방법입니다. 앞에서 말한 그 사진은 풍경의 중요성보다 그 풍경을 배경으로 주인공이 된 연인이 더 중요하겠죠. 이런 경우 칠 대 삼 혹은 팔 대 이로 인물 사진에 더 근접한 사진으로 분류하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또 다른 예로 어떤 에펠탑 사진이 있고 그 사진 속에 관광객처럼 보이는 사람들이 있다고 이걸 인물 사진으로 볼 수 있을까요? 이건 사람이 사진 속에 들어있지만 에펠탑을 담은 풍경 사진으로 봐야겠죠. 이 두 예 속에서 이 퍼지 집합의 개념이 왜 빅데이터와 인공지능을 공부하는데 너무도 중요한지가 들어있습니다. 풍경과 인물들이 들어있는 사진 데이터가 계속 쌓이고 다양한 특징들이 섞여있는 데이터들이 쉼없이 계속 들어올 땐 이 데이터를 이분법적으로 분류하는데 훨씬 어려움이 큽니다. 그럼 이런 데이터들을 버려야 할까요? 아닙니다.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풍경 사진과 인물 사진들만 골라낼 수 있는 녀석을 에이아이라는 이름을 붙일 수는 없죠. 그래서 이 데이터들도 어느 정도의 속함을 나타내는 퍼센트 값을 부여해서 퍼지 집합에 포함시킵니다. 그럼 그 속함의 정도 값을 가진 애매한 녀석들이 또 많이 많이 쌓일 텐데 그 속에서 더 세분화한 공통점들을 부여하고 다시 소속값을 써서 계속 어떤 대상을 위해 이 사진을 찍었는지를 알아가는 것이죠. 그리고 앞에 있던 연인 사진을 혹 풍경 사진으로 잘못 분류하고 이게 풍경 사진이 아니라 인물 사진이라는 결론이 나왔다면 이 사진을 풍경 사진으로 결과를 냈던 과정을 거꾸로 돌아가면서 풍경이 담겨 있다고 모두 풍경 사진이 아니라는 결론을 바탕으로 레이어라고 불리는 각 단계의 가중치 값을 바꾸고 정확한 결과값에 도움을 주는 것이 역전파 알고리즘입니다.
이 모든 과정을 스마트하게 반복해서 가다 보면 최고의 결과를 찾아가는데 이것을 딥러닝 과정을 간단하게 요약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퍼지 집합은 이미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수많은 전자제품에 적용되어 사용되어진 수학 개념이기도 합니다. 예전에는 세탁기의 버튼이 단순했습니다. 빨래량 소중대, 물의 온도 저중고, 뭐 이렇게 여섯 개 정도 있었죠. 자, 그런데 세탁물의 양에 따라 물의 양을 조절하는 것뿐만 아니라 세제의 양이 정해지는 기능도 이 퍼지 집합을 사용한 개념입니다. 왜냐하면 세탁물 중에는 부피는 크지만 가벼운 것들이 있고 부피는 크지 않지만 물을 머금으면 엄청 무거워지는 것들도 있죠. 당연히 무거운 빨래는 좀 더 많은 세제가 들어가야 빨래 효과가 커질 텐데 이걸 알아서 양을 조절하는 것이 인공지능 세탁기라고 불리면서 잘 팔리는 것들입니다. 뿐만 아니라 바람의 온도와 바람의 세기까지도 함께 퍼센트 값으로 조정해 성능을 극대화시킨 에어컨, 또 쌀과 잡곡의 양을 퍼센트 값으로 분류해 가열 온도와 조리 시간을 조절해 최고의 맛있는 밥을 만드는 이런 모든 제품들에 바로 이 수학 개념 퍼지 집합이 들어있는 것이죠. 여러분 진짜 이 수학 쓸모 많지 않습니까? 무섭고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이 수학의 힘과 쓸모를 제대로 이해하고 수학 공부를 해서 꼭 세계적인 기술 강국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주에 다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십시오.